안녕하세요. 배우 이병헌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빠르고 좋은 뉴스로 많은 사랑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민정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상을 깨우는 재미진 목소리 위키트리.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기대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박해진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밌고 알찬 소식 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신혜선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알차고 재밌는 소식 많이 많이 기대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최수종입니다.
하희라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네, 더욱 발전하는 위키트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위하준입니다. 어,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이십 주년, 오십 주년, 백 주년이 될 때까지 빠르고 더 풍성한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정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밌고 좋은 소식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화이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진기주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뉴스로 이십 주년, 삼십 주년 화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정재영입니다. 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항상 발전하는 그런 위키트리가 되기를 바라겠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영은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그리고 비밀의 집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위키트리의 열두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후! 네, 앞으로도 이십 주년, 오십 주년 될 때까지 빠르고 풍성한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황보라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즐거운 소식 많이 많이 전해주세요. 다시 한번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배우 오민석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십 년, 오십 년 아주 빠르고 풍성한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사월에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현재는 아름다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박기웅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눈과 귀가 되어서 좋은 소식, 건전한 소식 많이 전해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임화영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저는 지금 오씨엔 드라마 우월한 하루를 찍고 있는데 위키트리를 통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원근입니다. 어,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뉴스와 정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옷소매 붉은 끝동 월회로 인사드렸던 배우 지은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즐겁고 재밌는 뉴스 많이 많이 기대할게요. 십이 주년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민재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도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윤예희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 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영원히 거듭날 수 있는 위키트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유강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위키트리만의 다양한 기사와 재밌는 콘텐츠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인질의 그리고 드라마 한 사람만의 배우 한결입니다. 위키트리가 어느덧 창간 십이 주년이 되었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넷플릭스 소년심판이라는 드라마에서 백도현 역을 연기한 배우 김균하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처럼 재미있는 목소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정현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사랑받는 위키트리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노정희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대곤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십 주년, 오십 주년 재밌고 풍성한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위키트리 파이팅!
안녕하세요. 에스엔에이 엔터테인먼트 배우 유동훈이라고 합니다. 위키트리가 창간 십이 주년을 맞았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알찬 정보와 좋은 소식들 많이 많이 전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티비엔에서 방영 예정인 링크라는 작품과 이제 카카오티비에서 방영 예정인 빌린몸이라는 작품 촬영 중에 있습니다. 많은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한희입니다. 위키트리가 창간 십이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늘 알찬 정보들을 전달해주시는 위키트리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우 조덕회입니다. 어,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지금처럼 알차고 재미있는 소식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장성윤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저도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엠비씨 금토 드라마 내일에서 최민영 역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어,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문재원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유익하고 또 재미있는 소식 많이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엠비씨 금토 드라마 내일에서 제이 역을 맡은 김누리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 즐겁고 더 발전하는 위키트리가 될 수 있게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한지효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합니다. 유월에 방영될 나를 사랑하지 않는 X에게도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양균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알찬 소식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연보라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빠르고 알찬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위키트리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티비엔 조성정신과 의사 유세풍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드라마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정훈입니다. 어, 위키트리 열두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 좋은 정보들, 유익한 정보들 저희한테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한여화입니다. 위키트리의 열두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승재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삼십 주년, 오십 주년, 백 주년까지 행복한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정희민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기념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의 멋진 행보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우 서도진입니다. 창간 십이 주년을 너무너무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건강한 기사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기자 감사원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세상을 깨우는 재미진 목소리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심재현입니다. 십이 주년을 축하드리고요. 좋은 소식들, 재밌는 소식들 위키트리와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이지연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빠르고 알찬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영호입니다. 아, 위키트리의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요즘 제가 하고 있는 주크박스 뮤지컬 가요톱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임밸류 스타즈 소속 배우 윤다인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좋은 뉴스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